대한민국 역사 중에서 가와지볍씨 중요한 거라고. 손복희 교수가 이건 이음만 벽시다. 일단 철수를 했어요. 지표만 철수 조사를 한 거야. 아니, 이 대화동이 고양시가 얼마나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 지표만 보냐. 표본을 조사 좀 해야 된다 그래갖고 예산을 더 받았어 내가. 가, 그냥 우겨서 더 받아갖고 손복희 교수팀한테 이렇게 해서 더 나왔으니 지질도 좀 보자 그래갖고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 차 조사에서 나온 벽시를 미국 미장연구소에 갔다 오더니 이게 오천이십 년 됐다 이런가. 이 벽시 이름이 이음만이가 찾았기 때문에 이음만 벽시다 이거야. 근데 아, 그건 좀 적어오니까 이 동네가 가와지 마을입니다. 그래서 가와지 마을 벽시야 그게.
여기 가와지볍씨 배지예요?
음, 음. 백 개를 만들었는데 없어 보니까. 나도 여기 하나 남았어.